네, 국회 한번 보시죠.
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. 제안 설명은 서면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? 네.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.
네, 지금 우, 우 의장이 개표를 선언했고요. 지금 결과를 발표할 직전입니다.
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석 백구십 인 중 찬성 백구십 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네, 지금 보신 것처럼 국회가 본회의를 열어 비상계엄 해제를 요구를 했습니다. 가결이 됐고요. 이에 따라서 대통령에게 통보가 될 것이고 대통령은 헌법에 따라서 비상계엄을 해제해야만 한다. 이런 조항에 지금 적용이 될 걸로 보입니다.